누나 오늘은 뭐 하러 왔어요?
곤충 잡으러.
곤충 잡으러 왔지, 맞아.
근데 곤충이 없어.
<laughs> 그러게요, 곤충이 없네요.
네?
빨리 와! 일을 해야지.
아, 배나무가 엄청 많이 열렸구만. 엄청 크다, 엄청 커. 이야, 엄청 많이 열렸네.
오! 맛은 있나 모르겠네.
그러게. 이거예요, 이거. 예. <laughs> 스.
와, 무겁다.
어디 어디? 우와.
살, 손, 천천히 이렇게 올려줘야 돼.
우리 옆집은 벌써 뛰어갔구만, 배를.
응?
배를 다 뜯어갔어.
응. 그래도 남의, 남의 배는 안 가져갔지?
어, 배 굴러간다. 어, 배 굴러가요.
오, 끌려가요.
잠깐만.
우리, 우리 배가.
놔둬, 놔둬, 놔둬. 배 주워, 배 주워.
아니야, 아니야, 떨어져서 못 들어. 안 돼.
배 주워, 괜찮아.
여기 다 굴러갈 텐데. 가져왔어?
잘했어. 어, 잠깐만요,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몇 개 정도 있어?
너무 많아서 이거 한꺼번에 못 가져가겠는데. 차, 차에다가 놔두고 뭐, 차에 옮겼다가 또, 또 가져와야지.
바구니 조금만 더 가져올 걸 그랬나?
이렇게 많이 열릴 줄은 몰랐지.
응,
이거 어떻게 먹어?
씻어서.
어, 그거는 아는데 너무 양이 많아서.
아니, 다 먹는. 어, 어, 어.
위험해.
아니, 나 위험 무서워서 못하지.
손님네 집에 좀 갖다 줘야 되겠는데?
아, 이거 뭐, 아예 뭐에 못 가겠는데. 차에다가 <laughs> 좀 옮겨놔야 되겠네.
오, 엄청 작다. 응? 뭐? 엄청 작다. 이거는 열리지 않았구만. 쟤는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오! 하나 사마귀!
응?
내려왔어!
어디, 어디?
저게 뭐가 나무가 움직이니까 호 생겼. 여기, 여기!
어디에? 어, 진짜 사마귀네.
이거, 이거! 하늘에서 내려왔어.
사마귀가 어딨어?
이거, 이거! 하늘에서 내려왔어.
어, 저기 있네. 애기네.
근데?
진짜
어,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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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예. 어우, 뭐, 너무 많아서 이거 못 가져가겠다, 야. 갔다 와야 되겠는데요?
한번 집에 갔다 올래, 오빠? 바구니 또 가지고 올 걸 그랬나? 왜 나랑 한쪽 한쪽씩 들고 가자.
두 개, 두 개도 아니고.
할아버지, 나 좀 도와줘요.
뭐,
사마귀 잡는 거요.
어디 있어?
아니, 어머, 어머니 들고 오실래요?
나뭇잎 좀 떨어져. 감사합니다. 나 어떻게 내려가지?
어이, 이걸 무거워서 못 뜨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게 나도, 나도, 나도.
여기에 나요.
아휴, 오늘 다 못 가지고 가겠다. 수연아, 그만 따. 내일 다시 와서 따야겠다.
이렇게 많이 진짜 열릴 줄은 몰랐네. 한 개이나 이십 개나 줘야 되겠는데? 먼저 여기다가 또, 더 추가로.
어, 오늘, 오늘 다 못 따겠는데.
그 거기 나무 밑에다.
에? 저희 나무 가지까지가 우리 거예요.
그러니까,
네.
꽤 많은데, 아직도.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일 비 오기 전에 빨리 따야 됩니다.
엄마, 여기는 연못 고등학교야.
그래, 이렇게 많은데 맛이 하나도 없으면 어떡해?
따던 대나무들은 왜 그냥 이런 식으로
그게 문제인데.
놔두면은 저절로 익어.
아니면은 그거, 그거 뭐야, 양념, 양념에다가. 양념에다가 넣어야 되겠네. 맨날 여기 불고기 먹어야 되겠다. 맨날 불고기 양념에다가 넣어야지.
냉면.
냉면. 제주.
아, 맞아. 수가 좋아하는 냉면 해야지, 냉면.
오. 수연아, 잠깐만 영상 찍어줄게.
냉면 해야지, 냉면.
나무 아니야?
아니야.
우리 나무야.
우리 나무에 이제 남은 배가 있나 보자.
있어, 두 개 남아있어.
어, 수 거기 있네. 그 잠자리채로, 잠자리채로 해야 되겠다, 저거.
두 개만 남아있어. 아니, 수연이는 어려워. 오빠가 두 손으로 해줘야 돼.
수 아빠가 해줘. 수가 해봐, 재밌잖아.
아니야, 세 개 남아 있어.
어, 그렇지.
오.
나이스. 아빠 주고. 그렇지. 또 하나. 그렇지.
저기 우리 거 한 개 남아 있는데.
어, 이건 잘 안 되네. 안 되지.
야, 여기도 아직 남아있어.
됐다. 어, 나이스.
누나, 여기도 나무인데 여기도.
어.
거기 두 개, 두 개가 남아있네, 두 개가. 수 일꾼. 좋았어. 잘했어.
아이고, 이거 너무 무거워서 어떻게 가져가냐?
우리 둘이서, 둘이서 가져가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아빠랑 나랑 들고 엄마랑 오빠랑 들고 할아버지.
아!
내려간다.
멀리서 보면 어디에 남아있는지. Help me!
우선은 짐을 한번 또 갔다 와야 되겠네.
여기, 여기, 여기도 두 개 있는데, 아니야.
그러니까 사다리 달라고 해야 되겠다.
아니야. 그냥.
이러다가 아버지 넘어져요.
스, 우선, 스, 잠자리 채로. 우선 있어. 짐 가지고, 짐 놔두고 올게요. <clears throat>
괜찮아, 가자. 아, 수고했어. 여기 목골총실배라는 종류예요. 목골종실배.
하나 뭐 많이 잡았어? 어, 여기 배 두 개 아직 아, 있는데.
아야, 여기도 있었어요? 어, 물이 쭉쭉 떨어진다.
그래요?
엄마, 나 나갔다 와도 돼?
이거 안 되네.
네.
물이 그건가?
어, 이것도, 아, 이거는, 예, 이거는 다 썩, 썩었네, 썩었어.
그 비가 내려서 그건가, 그랬나 보다. 응?
이건 썩었네.
뭘 썩었어?
예. 썩어서 이건.
이거는 비가 내려서 그게,
그, 들어갔네.
<laughs>
아니, 멀쩡해요.
제기차기.
오, 멀쩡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열린 게 없나?
어? 가까이에 있는 걸 못 봤네.
아, 그 물, 물, 물만, 그냥, 비, 뭐, 물만 빼면은 비닐로 띄고.
아, 아.
이제 다 했나?
내년에는 수연이 이거 할 거야? 알겠어. 엄마 신청해줄게. 수연아 멀리 보고 진짜.
어, 아직 하나가 남았다. 아직 하나가 남았어.
진짜?
어, 이거,
우리 까지 다 남의 거는 안 되니까. 그거 하나는 어떻게, 이거는 뭐야? 이거는 어떻게? 어? 어?
이거
너무 높아서. 작아?
엄청 작은데, 이거.
아, 그래, 나한테 그냥 남겨.
그냥 끄, 끈으로, 끈으로 묶어 놓은 건데, 이거.
선생님들이 잘 되셨네. 어휴, 더워라.
어, 여기 또 하나 있다.
에?
아이고, 스, 일로 와봐.
수연아, 또 하나 있대. 아빠 것도 도와줘.
이게 우리 가지.
여기 있는 거 그냥 뭐.
아, 우리 게 아니구나. 아니다, 아니다.
오빠, 이거 봐.
오!
가서 먹었지.
신기한 버섯이 자라네.
아버님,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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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였지? 이거만 남은 거 다 깎아서 먹으면.
이건 우리 게 아니고. 오케이.
이분만, 만, 뭔,
음. 어디, 어디서 사셨어요? 일본에서 사는 거예요?
응?
이거.
옛날에 미경이가 결혼했을 때,
응. 응.
그, 내가 낚시를 다니니까,
아, 형님이 주신 거예요?
음, 사모이가 또 어디 갔어?
사막이요.
아, 저쪽에 옮겨놨어요.
음,
<laughs> 수, 배, 배, 배나무 해보니까 어때? 재밌어요?
응.
<laughs> 그래, 네.
유월 달부터 해보니까 어땠어? 재밌어. 음, 수연아 이거 받아. 아니, 손으로, 손으로.
하나는 사마귀 잡으러 갔나?
모르겠어. 모르겠지만, 좀 가족 행사가 되, 되지 않을까 싶은데.
괜찮은데, 이거.
음. 수연아 배 보여줘. 물기가 엄청 많아. 응. 수연아 배 여기 안에 넣어줘. 집에서 버려야 될까. 이거 이거 먹어.
아니야, 여기 그냥 놔두면 그 개미들이 와서 먹어.
그래서 건조하는 것인데, 건조하는 것인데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자, 잘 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오늘은 재밌고 힘든 하루가 다 끝나갔네.
돌 굴러가요.
밤에는
<laughs>
어, 내가 좀 작아가지고 맛있게
그니까. 음.